지현아 작가의 자유 찾아 천만리는 세 차례의 강제 북송과 네 차례의 탈북 과정을 생생하게 기록한 탈북 수기이다. 죽음의 위협을 무릅쓴 탈북과 강제 북송, 집결소와 수용소 등에서 겪은 참혹한 생활, 이름도 없이 죽어간 수많은 사람들의 처량하고 비참한 삶을 생생하게 그리고 있다. 북송된 사람은 보위부에서 혹독한 신문을 겪었다. 일단 격리 수용된 뒤 중국에서 체류한 기간만큼을 지내면서 그동안 하루하루 겪었던 일들을 일자 시간대별로 고스란히 토해내야 했다. 우리에게 가해지는 처벌은 너무도 가혹하고 무서웠다. 진술서를 바로 쓰지 않는다고 구두발로 채여야 했으며 묻는 말에 제대로 답변하지 않는다고 두꺼운 나무 각자로 머리며 어깨며 사정없이 내리쳤다. 머리가 쪼개지는 것 같았다. 길주 단련대에서 고생한 생각을 하면 지금도 구역질이 난다. 산 밑에서부터 상둥성이까지 자갈들과 돌들을 등짐으로 날라야 했다. 무조건 일을 해야 했고 그렇지 않으면 구타를 당했다. 신발을 신지 않은 발에서는 피가 나왔고 그 피는 뾰족한 나무들을 적셨다. 나는 죽고 싶었다. 더 이상 살 생각이 없었다. 견디기가 너무나도 어려웠다. 수많은 우여곡절 끝에 무서운 죽음의 계곡을 넘어 북한을 탈출하려다 붙잡혀 감옥을 전전했다. 천신만고 끝에 네 번째 탈출에 성공해 남한으로 내려왔다. 드디어 살아나와 대한민국의 품 안에서 귀엽고 아리따운 딸과 항상 버팀목이 되어주신 엄마와 함께 인간다운 자유로운 생활을 하며 살고 있다. 지금은 하나님을 만났고 하나님의 딸이 되어 하나님의 나라에서 살고 있어 참으로 행복하다.